뭐야 이 원장님, 여기 열지읍 잘한다 해서 기껏 왔더니 한다는 소리가 안 된다고? 아 진짜 실력이 없어서 자신이 없어서 못하겠다는 건가? 아니면 여기 원장님 돈이 남아나? 돈 안 벌어? 나 같은 환자 한 명 정도 안 받아도 돈 잘 버니까 상관없다는 거야. 뭐야 진짜.
겨울님은 지금도 이쁘세요. 지금 얼굴에서는 옆쪽을 뽑아서 없애는 것보다는요, 라인은 조금 정리하되 필요한 부분에 볼륨을 넣어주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팔자 윗광대 부분이 볼륨이 너무 없으셔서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들어가 보이세요. 거기에 이마랑 코도 오똑하시기 때문에 중안면부가 많이 들어가 보이거든요. 이런 쪽에 살을 찌어 오시면 제가 지방 이식을 해드리면 조금 더 볼륨감 있는 얼굴, 조금 더 작아 보이면서 길어 보이지 않는 얼굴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여기 원장님 생각보다 굉장히 전문적이고 양심적인 의사구나? 과잉진료 안 하시고 친절하게 팩트로 딱딱 설명해 주시네? 어, 갑자기 원장님 잘생겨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